안녕하세요. 검단신도시 뉴스 23년 2분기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홍익부동산 김훈동 소장입니다. 이제 4월 이제 완전히 봄 기운이 나오고요. 오늘 오랜만에 봄비가 내리네요. 인천 지역 공급 물량, 검단신도시 인구, 행정구역 개편, 검단신도시 부동산 시장 순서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수도권 서부 계획도시 좀 먼저 살펴보고 지나갈게요. 여기 한강신도시, 시흥은계, 시흥장현은 기존에 있던 거고요. 지금 이제 새로 나온 거 검단 2기 신도시가 7만 5천 세대, 영종도 7만 세대, 청라 3만 6천, 가정루원 12,000, 송도 10만 정도, 백원 2만 1천 해갖고 수도권 서부 계획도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들 표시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계획될 거, 그 콤팩트시티 한강신도시 옆에 이제 4만 6천 세대 정도 발표가 됐고요. 김포 재정비 17,000, 계양신도시 17,000, 뭐 부천 대장 2만, 광명 시흥 쪽에 7만, 인천 걸스 18,000원 이 정도 계획이 돼 있습니다. 그만 역세권도 뭐 7,000세대 정도 계획이 돼 있고요. 그 중에서 이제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대규모 신도시라고 하면 이제 검단 신도시 75,000세대가 뭐 서울에서 가깝고 대규모로는 유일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23년, 25년 입주세대, 이제 최근에 올해 이제 입주세대만 지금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입주세대 검단 신도시 뭐 작년에 15,000세대 있었는데 뭐 개눈 감추도 다 없어졌고요. 그 4,500세대 정도 남아 있고요. 24년, 25년도에도 뭐 6,700세대입니다. 그러니까 작년 15,000세대에 비하면은 많이 적기 때문에 뭐 큰 물량 부담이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국제 영동도시 한 7,500세대 계획돼 있고요. 가정루원 4,000세대, 범노포 4,800세대, 송도가 한 12,000세대 이렇게 23년도 한 2, 3년 사이에 입주 물량입니다. 최근에 검단신도시 속속들이 입주하고 있는데요. 작년에 입주 말씀드렸듯이 재작년에 이제 1세대 입주된 게 7,000세대 정도 됐고요. 작년에 한 15,000세대 입주했습니다. 그 큰 물량임에도 불구하고 다 소화됐습니다. 그래서 뭐 그래도 수도권에 가깝기 때문에 실거주 인구가 많기 때문에 그래도 검단신도시 나름대로 선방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어마무시한 물량 폭탄에도 불구하고 현재 입주율 87%입니다. 87% 달성이 돼 있고요. 그 검신 1단계 33,000세대 계획되어 있는데 인구수 81,000 계획인데 현재 입주한 기준을 보면 세대당 한 2.63명 정도 들어왔더라고요. 계획 세대당 2.43명보다 조금 많아서 아마 계획 인구가 한 8만 명인데 1단계가 제가 보기엔 9만 명 정도, 뭐 오피스텔까지 합하면은 한 10만 명 정도 가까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리고, 현재 그래도 90% 가까이 입주가 돼 있고 작년에 그 많은 물량을 다 소화하고 장하게도 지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인구구조 한번 볼게요. 검단신도시 인구구조 3월 현재입니다. 현재 54,000명인데 아라동 평균 연령 보시죠. 33세, 대한민국은 44세입니다. 보시다시피 30대, 40대가 주축을 이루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우리 아이들 0세에서 15세가 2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젊은 도시다. 뭐 신도시의 특성이 다 그렇지만 검단 신도시도 대한민국 평균보다 11세 정도 어린 젊은 세대가 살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구 현황, 행정동 기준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행정동이라고 하면 법정동하고 달리 주민센터, 뭐 그러니까 우리 아라동이 이제 실제로 원당동하고 당하동으로 돼 있는데 아라동으로 돼 있고요. 여기는 이제 파란색인 불로 대곡동, 원당동 구도심입니다. 구도심은 그대로 원당동 가지고 가고 있고요. 검단동, 오리왕길동 이렇게 있는데 실제로 인구 현황은 지금 현재로 신도시 1단계 54,000명, 구도심 23,000명, 불로 대곡동 합해서 23,000명, 검단동 43,000명, 오리왕길동 24,000명 해갖고 검암, 경서, 뭐 연희동까지 이렇게 지금 저희가 조사가 돼 있고요. 인구 예측 2030년 앞으로 한 5, 6년 후에는 어떻게 될 것인가 보면은 여기 이제 아라뱃길 기준으로 이제 위에가 이제 검단구로 되고 밑에가 이제 서구로 될 걸로 예상이 되는데 가층입니다. 총 인구 36만 정도 예상이 되는데 그 중에서 검단 신도시만 20만 명, 그 외에 16만 명 정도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땅덩어리는 뭐 검단구가 검단 신도시가 한 3분의 1 정도도 안 되지만 인구는 한 60% 이상 밀집돼 있다. 뭐 당연히 뭐 여기는 고층 아파트가 이제 수두룩 빽빽하니까 그렇게 되겠죠. 인구 예측은 검단구 총인구 36만 정도. 그래서 작은 구가 아닙니다. 검단구 분구를 해도 지금 다른 구에 비해서 작은 구다 아니다. 왜 분구를 하냐 이제 다시 이제 말씀드리면 현재 서구가 전국에서 2위입니다. 한 60만 명 정도 예상이 지금 현재 있고요. 그래서 2030년대는 인구가 70만이 넘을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분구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면적은 한 50만 킬로 제곱미터 평방미터인데 인구가 현재만 해도 21만 명. 그래서 30년에 30만 초과되기 때문에 분구를 합니다. 그래서 아라뱃길 기준으로 최근에 이제 뉴스에 발표했죠. 인천시에서 공청회를 열어갖고 저희도 다녀왔는데 거기 블로그에 좀 자세히 그 분구에 대한 내용은 저희가 정리를 해놨으니까 그거 한번 참고를 하시고요. 여론조사 통해서 구는 명칭은 확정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가층 현재 검단구, 밑에 그냥 서구 이렇게 아라뱃길 기준으로 나눌 예정이라서 26년도 9회 지방선거 때는 아마 우리 검단신도시 주민은 검단구청장, 뭐 아라구청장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가칭이기 때문에 거기에 선거를 직접 선거를 해서 우리 손으로 뽑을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서구하고 분구가 된다. 뭐 그게 이제 좋은 뜻인지 나쁜 뜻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가까운 곳에 행정 편의 시설이 들어서고 하기 때문에 그 구에 따라서 보건소라든지 뭐 주민센터라든지 그런 것이 다 계획돼 있기 때문에 당연히 분구되면 조금 더 우리가 가깝게 더 행정 편의를 누릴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옆에 계양구 현재 28만 명, 우리 30년도 되면 아마 계양구보다도 인구가 더 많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참고로 보시면 서구는 이렇게 계속 늘고 있고요. 남동구 좀 줄고 있고, 실제로 여기 중구, 강화구의 동구 같은 경우는 아직 10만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 대비해서 분구에도 한 30명 정도, 30만 정도면 인천에서도 뭐 중급의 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잠깐 여기서 이제 대출금리 말씀드릴게요. 지금 뭐 우리가 뉴스를 보다 보면은 우리 기자들이 너무 자극적인 기사를 많이 씁니다. 뭐 물량 폭탄이다, 뭐 영끌 거지다, 뭐 이자 폭탄이다, 뭐 해서 뭐 아파트 반값이다, 또 어떨 때는 뭐 아파트가 급등을 했다, 몇 억이 올랐다, 몇 억이 떨어졌다, 뭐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실제로 기자들은 뭐 자극적인 기사, 우리 주민들이 보면서 뉴스 뭐 클릭을 많이 받기 위해서 이제 그런 자극적인 기사의 제목을 많이 타는데 <clears throat> 실제 상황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작년에 뭐 7, 8%대 주담대 이자 폭탄 곡설이 나왔고 <clears throat> 실제로 뭐 금리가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그 집 사는 사람들은 뭐 내년 초 8% 넘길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다. 이때 내년 초 8% 넘길 거라는 전망이 지배적이진 않았어요. 지금 계속 미국에서 연준에서 금리를 오르기 때문에 일부 뭐 8%까지 가지 않을까 하는 전망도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장기적인 거는 금리가 계속 떨어질 거다. 그래서 그때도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대출 금리를 결정하는 게 요인 중에 하나가 5년물, 국채 5년물인데 그거는 전체적으로 금리가 그렇게 안 오른다. 단기적으로 오를 뿐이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 우리는 금리를 그렇게 말씀드렸고, 근데 어쨌든 주담대 변동금리 8% 코앞에 이런 기사들을 막 쏟아냈었죠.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은 또 반대예요. 뭐 금리 동결 청신호 2개월 연속 4%대 대출금리 3% 시대 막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실제 이런 거 너무 민감할 수밖에 없겠죠. 사실 우리 부동산이라는 것이 금리에 민감할 수밖에 없지만 이 기사라는 것은 뭐 그냥 조금 과장돼서 쓰는 것이 있다. 그렇게 참고만 하시고, 실제 3%로 떨어졌다는데 현재 받고 있는 분들은 아직도 5% 후반대 받고 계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건 왜 그러냐면 기존에 받았던 금리, 그러니까 여기 시중은행 대출금리 추이를 보시면 상단 금리가 있고 하단 금리가 있습니다. 하단 금리는 지금 실행되는 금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4% 초반대 또는 3% 후반대에 지금 실행이 되고 있는데, 기존에 되고 있는 건 변동금리를 받으셨던 분들은 이제 그 기존의 가산금리를 적용을 받아서 아직도 뭐 6%대, 5%대를 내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기사하고 현실하고는 조금 맞지 않다. 어쨌든 장기적인 거는 금리는 안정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전체적으로 보시면 금리, 부동산 뭐든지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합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부동산은 전반적으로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우상향으로 갔고요. 단군 역사 이래상 부동산 값이 전체적으로 우상향했습니다. 금리는 어땠습니까? 대한민국은 그래도 전반적으로 우하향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단기적으로 오른 적도 있고 내린 적도 있고 IMF 때는 굉장히 비쌌고요. 그렇지만 대한민국 금리는 전반적으로 우하향하고 있었고 그렇게 갈 것이다. 뭐 제로금리라는 말도 나왔었죠. 그러다가 뭐 이제 어쨌든 그거는 장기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이제 부동산 시장 검단신도시 우리 4월달 들어서 뭐 3월 말 기준으로 매매된 거 말씀드릴게요. 최근에 이제 금호 3월 18일 날 6억 6,700, 6억 후반대 금호 어울림 센트럴 실거래 신고됐고요. 그 전에 이제 푸르지오 더베뉴가 6억대에 84 기준으로 이제 6억대 거래가 한 두 건 있었습니다. 전세가 같은 경우도 지금 뭐 3억 초중반대 거래가 되고 있고요. 호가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은 작은 평수는 5억대에서 7억까지 나와 있고요. 호반 서밋 같은 경우, 84 같은 경우 호반이 좀 물건이 많습니다. 여기 투자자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아직 물건이 많고요. 그 84가 6억 초반에서 11억까지 나와 있는데 뭐 11억 이 매물은 뭐 그냥 띄워놓은 매물 같습니다. 그래서 거래 뭐 11억에 될 리는 없고요. 어쨌든 간에 호가가 적은 평수는 5억대, 뭐 34평은 6억대에 호가가 나와 있고 실제 거래가도 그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다. 물론 여기는 이제 역세권이라 그래서 조금 이제 경쟁력 있는 아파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호반 금호 푸르지오는 이제는 2년차 나오는 매물이기 때문에 비과세 기간이 이제 도래됐기 때문에 호반이 6월부터죠. 금호가 7월이죠. 푸르지오가 한 9월부터인데 어쨌든 지금 거래하는 거는 잔금을 아마 그때쯤 치르게 해서 비과세 물량으로 나오기 때문에 실거래 신고가 제대로 될 것 같아요. 그래서 KB 시세도 이제 정확하게 나오지 않을까. 그 전에 지금 물건들은 분양권에서 거래되는 물건들은 좀 금액이 좀 들쑥날쑥했죠. 그러니까 실거래 신고를 제대로 안 하기 때문에 들쑥날쑥했는데 지금은 이제는 어느 정도 KB 시세가 정확하게 반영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호가는 그렇다. 뭐 74 같은 경우, 금호 같은 경우는 6억 정도에 이제 돼 있고 84는 6억 중후반, 8억 중반까지 나와 있다. 푸르지오도 마찬가지입니다. 금호 호반, 금호 푸르지오까지 이제 비과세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가격은 셋이 비슷하게 갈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우미린은 아직 비과세 구간은 아니죠. 작년 4월에 입주가 시작됐기 때문에 내년 4월까지는 비과세 구간이 아닙니다. 우리가 부동산을 작년에 많이들 보러 오셨어요. 왜냐하면 그 물량이 15,000세대가 쏟아지다 보니까 뭐 그 마이너스 피가 있다라든지 분양가에 거래가 된다든지 하는 언론 보도가 많았기 때문에 그때 많이 오셨는데 그때 물건이 쌌었죠. 지금보다 좀 많이 쌌는데도 그때 오신 분들은 더 떨어질 거 아니냐라는 걱정을 하시면서 못 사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많이 사시는데 물건은 그때 제가 말씀드렸듯이 분양가라는 것이 있고요. 현재 분양가는 지금 최근에 분양한 게 금강 펜테리움 보시다시피 4억 8천의 분양가로 나왔지만 실제 깡통이기 때문에 기본 옵션을 하면 5억 초중반 됩니다. 5억 2, 3천 정도 나오거든요. 84가. 그래서 5억 2, 3천 정도면은 현재 분양가다. 현재 분양가라는 거는 사실은 그 아파트가 입주할 때 되면 중도금 후불이자라든지 기타 금융비용이 포함이 되면 거기도 한 2천만 원 정도 추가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만약에 금강 센트리움 지금 최근에 분양한 것이 입주할 시점에는 원가가 5억 5천 정도 될 것 같아요. 5억 5천. 그렇다면 지금 1단계에 여기 5억 5천 정도에 살 수 있는 물건이 있다면 훨씬 저는 그것이 더 메리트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더 떨어질 거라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 더 떨어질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원가가 있기 때문에 지금 분양 원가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뭐 4억에 분양을 할 수 있느냐? 있을 수 없습니다. 이게 검단 신도시이기 때문에 분양가 상한제이기 때문에 그래도 5억대 물건이 나오는 거죠. 그 실제로 분양가 상한제 아닌 지금 원당동 거기 나오는 것들은 지금 거의 6억 가까운 5억 5천에서 6억 가까운 같은 옆 동네라도 분양가 상한 아닌 데는 그 정도 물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도 지금 울산도 보니까 분양가가 5억 5천 정도 신축은 몸의 거래가도 그 정도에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검단 신도시는 수도권에서 아주 가장 그 저렴하고 앞으로 호재가 계속 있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지금 물건이 없습니다. 물건이 없어서 저희도 고민인데 어쨌든 간에 전화 주시면 좋은 물건 저희가 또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7월달, 8월달에 우미린 입주하고요. 11월달에 예미지가 입주를 하니까 그때 나오는 물건도 한번 눈여겨보시고요. 지금 롯데캐슬 분양한다고 하죠. 대림 분양한다고 하죠. 분양가 한번 보시고요. 경쟁률도 저는 어마무시할 거라고 거기는 예상이 됩니다. 그럼 참고로 이번에는 공공지원 민간 임대, 아직 집을 장만하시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청약을 준비하는 신혼부부들에게 좋은 기회인 것 같아서 제가 소개를 드릴게요. 검단 신도시에 있는 공공민간 임대 두 개 있습니다. 그 한신 지금 입주하고 있습니다. 여기 파라곤 1차 남파의 바로 옆에 있는 한신 더유 어반파크라 그래서 910세대 30평 34평으로 이제 구성이 돼 있고요. 여기는 34평인 경우에는 5,600 보증금에 61만 9천 원의 월세, 또 2억 4천 보증금에 20만 5천 원의 그 구간에 여러분이 선택해서 보증금과 월세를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버팀목 전세 대출도 가능하고요. 단 이제 인간 임대 아파트 중에서 분양 전환 우선권을 부여하는 아파트가 있는데 이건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분양 전환 우선권은 없다. 임대차 계약은 2년이고 2년 단위 5% 임대료 상승이 예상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있고 하나 더, 요거가 이제 곧 청약 접수, 정약을 받을 것 같은데 아직 이 분양가는 안 나와, 임대료는 안 나왔어요. 우미린 리버포레라 그래갖고 25평, 30평, 34평으로 구성되어 있는 765세대. 요거 여기에서 가깝고 뭐 굉장히 교통 편의 같은 거는 좋으리라고 봅니다. 대방 3차 바로 옆에 있습니다. 요것도 한번 감심 있게 주변에서 청약을 준비하고 아직은 내 집 마련을 안 하지만 그 깨끗한 집에서 살고 싶다 하는 분들은 요것도 임대 아파트로서 좋은 기회가 아닐까 그렇게 소개를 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2, 4분기 다음에 우리가 드론으로서 검단신도시 전체 보여드렸듯이 그보다 더 자세하게 임장전 필수 시청 2탄 해갖고 검단신도시 개발계획 관련해서 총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것도 기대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또 검단신도시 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